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설렘군 최인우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전남 곡성군 석곡면 염곡리에 소재하는 농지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현장에 좀 나와 있고요. 어, 지금 화면 보고 계시는 화면은 어, 석곡 아이씨로 가는 어, 이 차선 도로변이 되겠습니다. 지금 어, 동측에 위치해 있고요. 어, 백팔십 도를 회전하게 되면 음, 이 이 차선 도로를 계속적으로 따라가게 되면 이제 곡성 삼기면과 연결되는 그 이 차선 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지금 바로 앞에 있는 이, 이 농지가 되겠는데요. 바로 이 차선 도로변에 있는 어, 지금 벼를 경작하고 있는 음, 농지입니다. 면적은 이공사공 제곱미터니까 이천사십 제곱미터니까 한 육백 평 약간 넘는 그런 음, 면적이 되겠고요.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 그렇게 좀 진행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바로 한 백여 미터 전방에는 마을이 지금 소재해 있고요. 어, 이 농지는 이 차선 도로와 바로 어, 옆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경작하기가 굉장히 좋은 토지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토지의 모양은 동서로 상당히 긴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어, 남북으로는 비교적 짧은 그런 긴 형태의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차선 도로가 매매 토지를 기준해서 어, 남측에 위치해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해가 있는 이쪽이 지금 남측이 지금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쪽 방향이 토지가 있는 쪽이 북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지는, 토지는 동서로 상당히 긴 형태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문전옥답이라는 표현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바로 백 미터 전방에 마을이 있고, 그리고 바로 농지 남측으로는 이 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 있고, 또 대형 차가 손쉽게 출입이 가능한 그러한 형태의 어, 농지이기 때문에 바로 문전옥답이라는 표현이 가장 적절한 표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상에는 이제 벼를 재배하고 있는 그런 농지이고요. 어, 동서로 길고 남북으로는 비교적 좀 폭이 좁은 그런 형태의 토지입니다. 면적은 육백십 평, 십칠 평 정도 되니까요. 어, 자, 오늘 매매 토지 다시 한번, 음, 간단하게 요약 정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곡성군 석곡면 염곡리에 소재하는 농지입니다. 지목은 좀 답으로 좀 되어 있고요. 어, 석곡 아이씨에서는 차량을 한 오 분 정도 소요가 될 것으로 판단이 되어지고요. 바로 앞에는 염곡리 마을과, 어, 근거리에 소재하는 그러한 토지입니다. 진입도로는 바로, 어, 남측으로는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어서 대형 차는 물론 농기계가, 어, 농기계가 손쉽게, 예, 진입이 가능한 토지이고요. 토지의 모양은, 어, 동서로 길고 남북으로는 폭이 비교적 좀 짧은 직사각형 형태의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 그렇게 좀 지정이 되어 있고요. 어, 무엇보다도 이 농지는 농지로서 기능이 경작하기가 굉장히 편리하다는 부분입니다. 바로 옆에는 이제 농수로도 이렇게 잘 정비가 좀 되어 있고, 특히 농기계는 물론 대형 차가 출입이 가장 쉬운 그런, 어, 위치에 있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바로 백 미터 근거리에 마을이 있기 때문에 경작하기가 굉장히 편리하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 좀 드립니다. 이상은 전남 곡성군, 어, 석곡면 염곡리에 소재하는 농지를 좀 소개해 드렸고요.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 제 영상을 가장 빨리 손쉽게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